지은 씨 안녕하세요. <laughs>
재현 씨,
오늘 파이팅입니다. 파이팅! 열심히 준비하는 링커스 스태프들. 안녕하세요, 예나 씨.
안녕하세요.
뭐 드세요?
이거 소장품 소장품 아니어가지고 독일에서 온 먹었거든요.
역시 선박품.
진짜 맛있어요.
와, 저도 나중에 먹고 싶어요.
약간 육포인데 치즈가 들어있어서 강아지 같은 기분을 느끼실 수 있어요.
궁금해요. 다들 오늘 소감이 어떠세요?
소감을 말씀하세요.
오티 소감이요.
아직 시작 안 했는데.
오티 준비 소감이요.
집에 가고 싶어요.
어머, 어머, 이거 나와도 돼요? 역시 모자이크 해드리고.
아니에요.
파이팅! 줄을 같이 쓰세요?
맛있어요.
네. 엠씨.
가까이 오지 마세요.
네.
여기도 찍어주시면.
어, 좋아요.
여기 입장하시면 이렇게 보여요.
오.
다 내려놓으시고
가장 기대했던 활동이
전 사실 엠티요. 죄송해요.
왜냐면 실무자와의 만남을 굉장히 기대하고 있습니다.
다 선물로
저는 기업 미션 프로젝트, 산하 미션, 산하 프로젝트 진행하고 사전 설명 프로젝트 하는 거 기대되고요. 실무자 컨택하는 활동도 기대됩니다.
지영입니다. 레크레이션이 끝난 후 링커스 십육 기 회장 김서정이라고 합니다. 만나 뵙게 되어 반갑습니다.
편하게 링커스에서 많은 발전을 이뤄가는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링커스에서 가장 크게 합류할 수 있는 가치는 사람과의 관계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이 강의실에서 수업을 듣거든요. 맨날 교수님이 서 있던 자리에 제가 서 있으니까 좀 이상하긴 한데, 어쨌든 사람, 사람들이겠죠. 사람들. 열심히 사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진짜.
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링커스의 요아라 회장단입니다. 반갑습니다. 둘, 셋! 아! 아이스크림처럼 시원시원한 리더십으로 링커스를 이끌어갈 회장 김서정입니다.
둘, 셋!
정동현입니다. 반갑습니다.
짱구에 짱구 유치원이 있다면 링커스는 링구 유치원이 있습니다. 둘, 셋! 링구들
안녕.
그럼 저희 전략기획실을 찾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저희 구월 이십일일부터 이십이일까지 대성리로 엠티가 기획되어 있고요.
저는 링구들에게 힘과 용기를 제공하는 철분제 신가인입니다.
저희가 그 협찬송을 따왔을 때가 제일 보람찼습니다. 오늘도 사람들이 많이 받고 정말 좋아해 주시더라고요.
내가 조사한 직무가 아니더라도 다양한 직무에 대한 정보를 탐색하고
더 이상 금융계에서는 오프라인 업무가 주요 타겟 대상이 아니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고요.
다양한 서비스를 하나의 공간에서 제공받게 하고자 개발하고 있는 이것은 무엇일까요?
매 기수마다 멤버들에게 모의 면접이나 자소서 특강 같은 거를 함께 진행해 왔었고요. 어, 현직에서 실무자분들이 바로 적용할 수 있는 아이디어도 뭐 물론 좋겠지만,
그래서 오늘 링커스와 조아라가 함께하는 어, 프로젝트에 대해서 좀 소개, 이야기를 나눈 공간이 동굴의 벽화였다면 현재는 조아라는 플랫폼 가장 먼저 시작을 했고 지금까지 영위하고 있습니다. 열어서 내용물을 한번 보여주세요. 그렇죠. 자, 코닥 토이 카메라고요. 오늘은
어, 비대면으로 봤을 때는 좀 얼굴을 자세히 못 봤는데 이렇게 직접 보니까 너무 반갑고 친해지고 싶은 마음이 들어요. 이제 레크레이션 하니까 좀 친해져가지고 같이 가자고 말도 해보고 그럴 거예요.
감사합니다.
우리 동생들 소개할 때 만났지? 우리 링커스의
저도 많은데 일단 계속 얘기하자. 아까 강의 들으면서
저희는요, 링커스를 좋아합니다. 경기실 진짜 사랑합니다.
좋아요. 십 점 드리겠습니다.
이제 서로를 다 알았으니까 본격적으로 어떤 팀이 우리 성적 눈에 쏙 드는지 한번 가려볼 거야. 그림 속 정보를 기억한다. 이 번 팀원들과 상의한다. 삼 번 문제를 맞춘다. 너무 간단하지?
무슨 얘기? 자, 야, 이거까지 안 할라 했는데 스펠링
R A B B I T B A K E R
B A
B A K E R Y.
오케이, 정답.
정답!
어, 소개팅에 나갔을 때 마음에 들지 않잖아요. 통무빙으로 다 청소할 수 있어요. 그리고 불쌍한 척을 할 수 있습니다. 나 탈모야 이러면서 아무 말도 못하겠죠?
어, 대머리들에게 좋은 운동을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손이랑 머리를 한 번에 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시간 되게 되고요. 그리고 대머리들의
여러분 유튜브 보실 때 과일과 인터뷰를 해봤습니다라는 그런 썸네일이 뜨면 한 번쯤은 들어가 보시지 않으시겠어요? 이런 많은 사람들의 어떤 트래픽 쭉 늘려가지고
이 가지고 고민 앞으로 뭐 어떻게 지금 과일도 막막할 텐데 어떻게 나무 꾸려 나가야 될지 이런 것들을 소통을 하면서 과일과 좀 친밀감을 쌓은 다음에 진화로 아니면 진화로 이제 맛있는 과일, 맛있는 과일만 맛있고 저, 저희 크루에 속해 있지 않은 과일들을 이제 육개장이 되면서 저희 한국에서 달콤한 과일 시장을 구성할 수 있다라는
더 대화할 수 있는 건 과일의 목소리도 들을 수 있는 건데 먹지 말라고 소리 지르면
그거는 이제 그 저희 내기였다가 엄청나게